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그랜드 카니발인데, 네, 뭐 이거 더 설명할 게 없죠. 백화 굉장히 심각합니다. 아예 완전히 화면이 제대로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고요. 네, 뭐 설정 들어가도, 네, 지금 보시면 오락가락하죠. 조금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좀 진해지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, 네, 완전히 그 본체까지 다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. 네, 요거는 후방 카메라도 지금 제대로 보이질 않는데 백화 수리해야 됩니다. 네, 수리 시간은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아주 난리가 났어요. 지금 디스플레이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자, 수리 시작할 거고요. 작업 시간, 좀 전에 말씀드렸네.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고, 네, 부품 다 교체해버리기 때문에 다시 새 디스플레이처럼 새 것처럼 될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직접 보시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랜드카니발 내비게이션, 네, 모니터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. 아까 백화 굉장히 심했었는데, 자, 조금 밝게 나와서, 네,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라디오 화면도, 그러니까 이 바탕이 거의 검정색에 가깝게 나와요. 원래 기아 자동차는요. 그리고 내비도 그렇고, 그 다음에 네, 디스플레이 화면 설정 들어가도 이제 기본 설정 상태에서, 네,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어요. 후방 카메라도 카메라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깨끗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. 카메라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그랜드카니발 차량도 이 내비게이션, 순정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백화 현상이 똑같이 발생을 합니다. 고칠 수 있고요. 요때 디스플레이들이 다 동일해요. 그랜드카니발, K7, 그 다음 포르테, 기아 소울도 이거 썼었고요. 소렌토 R, K5도 이거를 사용하는지 저희가 잘 모르겠네요. K5는 아직까지 그러고 보니까 백화 수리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요때 모델들이 다 그렇고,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YFTG, 산타페 CM, 그 다음에 베라크루즈, 제네시스, 제네시스 쿠페, 요 정도? 네, 그 정도 모델들이 또 NF 소나타 트랜스폼까지인가? 네, 이렇게 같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증상들 발생하면 다 수리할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. 뭐 차가 오래돼서 뭐하러 수리하냐 하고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점점 안 보이게 되고요. 불편하잖아요. 후방 카메라도 안 보이고, 정말 카메라 제대로 안 보이다가 어디 하나 부딪히기라도 하면 수리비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나오게 되죠.
수리하셔서 깨끗하게 사용하시면 되고, 이게 부품이 오래돼서 그냥 수명이 다 돼서 나오는 증상이라 한번 수리해 놓으시면 거의 이만큼 또 쓰시거든요. 그래서 뭐 신경 안 쓰시고 네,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번만 수리하면 아마 그 다음에는 차를 바꾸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그랜드카니발 모니터 백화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